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한준티비 풋틱스 유튜브 채널에 새 영상이 올라오지 않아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계정에 문제가 생겨 새롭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유튜브나 구글에서 영문으로 H A N J U N E T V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 검색에서 한준티비를 업로드 최신 순으로 검색하시면 새로운 채널로 오실 수 있습니다. 지난 주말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랑스 리그앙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통산 열 번째 우승을 이룬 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며 떠들썩했습니다. 공석이 되는 파리 생제르맹 감독 자리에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홋스퍼 감독이 역제안을 했다는 프랑스 파리 지역 신문 르 파리지앵의 보도가 나왔죠. 포체티노 감독은 이에 따라 토트넘으로 복귀할 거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콘테 감독이 역제안을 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영국 일간지 더 타임즈도 콘테 감독이 파리 생제르맹 감독직에 관심이 있고 포체티노 감독은 챔피언스리그 실패로 인해 경질될 것이라고 보도했는데요. 토트넘 내부 소식에 정통한 영국 런던 지역 축구 전문 매체 풋볼 런던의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 영국 일간지 더 텔레그래프의 맨로 기자는 콘테 감독 측근 취재를 통해 파리 생제르맹과 콘테 감독이 접촉한 바 없다고 전했습니다. 토트넘의 잔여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경쟁에 온전히 집중하고 있고 시즌이 끝나면 다니엘 레비 회장과 선수 영입 계획을 의논한 뒤 토트넘에서 계속 일할지 아니면 떠날지를 고민할 거라고 했는데요. 즉, 올 시즌이 끝나기까지는 어떤 것도 확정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당사자들이 입을 열고 있습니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은 자신이 파리 생제르맹에서 경질될 것이라는 보도에 대해 공식 기자회견장에서 부인했습니다. 유럽 시간으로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후에 진행된 주말 프랑스 리그 경기 대비 회견이었는데요. 여기서 자신과 킬리안 음바페의 거취에 대해 현 시점에서 말씀드리지만 둘 다 백 퍼센트 남는다라고 했습니다. 내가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것뿐입니다. 그 이상은 말할 게 없습니다. 축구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요. 하지만 지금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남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아직 구체적으로 대화가 오간 것은 없습니다. 정상적으로 우리의 계획대로 어떻게 팀을 운영할지에 대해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상황에 대해서 의논하지만 지금 구단과 저의 관계나 소통은 좋습니다. 우리는 계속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단지 팀을 운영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에 대해서도 책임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라고 말하며 다음 시즌까지 계약이 되어 있고 다음 시즌 준비도 하고 있다는 말로 자신의 경질설에 대해 부인한 것입니다.
스페인 스포츠 신문 아스도 파리 생제르맹의 상황에 대해서는 선수단 쇄신 작업에 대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영국 방송 스카이 스포츠도 나란히 전한 소식인데요. 파리의 브라질 스타 네이마르가 올 여름 칠천육백만 파운드 이적료가 제시된다면 여름에 새 팀을 찾아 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천십칠 년 여름에 일억 구천팔백만 파운드의 계약 해지 금액을 내고 바르셀로나에서 네이마르를 영입했죠. 오 년간 파리에서 뛰고 이제 삼십 세가 된 네이마르는 기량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네이마르는 파리 소속으로 백사십팔 경기 구십팔 골을 넣었지만 최근 파리 홈팬들로부터 야유를 받기도 했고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브라질 출신 디렉터 레오나르도가 경질되면 네이마르 역시 파리를 떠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 라디오 방송 알엠씨 스포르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 선임에 관심이 있는데요. 콘테 감독이 토트넘에서 받는 돈의 두 배 가까이를 요구했고 토트넘에 위약금도 지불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풋볼 런던은 이천이십삼 년 여름까지 토트넘과 계약한 콘테 감독의 계약서에 중도 해지 가능 조항이 없기에 반드시 토트넘의 동의를 받아야 떠날 수 있습니다. 파리가 정말 콘테 감독을 선임한다면 규율을 워낙 중시해 네이마르와 같은 유형의 선수는 떠날 수순을 밟을 것이라고 풋볼 런던도 관측했는데요. 만약 네이마르가 떠날 경우 행선지로는 프리미어리그의 첼시, 아스널, 그리고 차비 에르난데스 감독이 재건하고 있는 바르셀로나로 돌아가는 옵션 등을 예상했습니다. 한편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여러 차례 단독 인터뷰를 진행하는 등 친분이 있는 이탈리아 최대 스포츠신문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콘테 감독과 아주 가까운 인사의 말을 빌어 최근 파리 생제르맹과 연결된 소문에 대해 콘테 감독이 가짜뉴스다 라고 반박했다고 알렸습니다. 콘테 감독은 뿐만 아니라 선수들의 소셜미디어 서비스 이용에 대한 통제권을 원했다는 추가적인 보도 내용 등에 대해서도 부인했다고 하는데요. 아무런 근거가 없는 가짜뉴스라고 했습니다. 이적 시장의 신문사들이 하는 일이라며 지금까지 나온 보도 내용을 전면 부인했고 가짜뉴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삼천만 유로의 연봉 요구라든지 페트라키를 단장으로 데려와야 한다는 등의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화제가 됐던 팀 내 프로축구 선수들의 에스엔에스 통제 요구에 대해서도 선수들과 직접 소통하며 헌신을 끌어낸다며 강압적 방식으로 팀을 관리하는 행태를 부인했습니다. 콘테 감독의 측근은 파리 생제르맹과 관련해서 어떤 누구와도 접촉한 적이 없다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완전히 소설로 쓰여진 이야기라고 강조했습니다. 과연 콘테 감독이 파리로 가길 원한다는 소문의 근거가 어디인지 궁금한데요. 지금 콘테 감독은 런던에서의 삶, 토트넘 훈련시설에 대해 만족하고 있고 남은 고민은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얻고 올여름 이적시장에 누구를 데려와서 토트넘을 강하게 만들 것이냐입니다. 여러 소문 중에 부인하지 않은 내용은 영국 언론에서 전한 최소 여섯 명의 영입을 원한다는 얘기인데요. 케인의 백업 스트라이커, 좌우 윙백, 중앙 미드필더, 왼쪽 센터백과 중앙 센터백은 반드시 영입이 필요한 포지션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스트라이커 위치에는 인테르밀란 시절 유스팀에 있던 우루과이 공격수 사트리아노, 좌우 윙백은 터키의 리드반, 크로아티아의 소사, 토리노의 신고, 미들즈브로의 스펜스가 거론됩니다.
중앙 미드필더 포지션에는 레스터의 틸레만스, 리즈의 캘빈 필립스를 콘테 감독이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비라인에는 페네르바체의 김민재, 인테르밀란의 스테판 더프레이, 후보 골키퍼로는 웨스트브롬의 샘 존스톤 등이 토트넘과 강하게 연결되는 이름입니다. 지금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것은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하고 토트넘이 콘테 감독이 원하는 스쿼드를 꾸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강한 모습으로 도전할 수 있느냐입니다. 이를 위해 토트넘은 더 이상 물러설 여유가 없습니다. 오월 일일 일요일 밤 열 시에 킥오프하는 레스터시티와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삼십오 라운드 홈경기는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한준티비의 영문으로 에이치 에이 엔 제이 유 엔 이 티비를 유튜브에서 함께 검색하시면 새로운 한준티비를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와 손흥민 선수의 경기 분석, 해외 반응, 영국 현지 중계방송 분석 내용 해설, 유럽 현지 해설위원 알베르토 몬토야의 독점 비평까지 한준티비 에이치 에이 엔 제이 유 엔 이 티비를 새로 구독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